자, 누가 튀길래? 반장님 왜 이러세요? 다시 오세요 했더니 다시 올게요 하잖아. 난 그 면에서 진심인 것 같다. 걔네가 가져가는 건 아무 의미도 없잖아요. 물을 빼고 주면 돼. 그놈들이 닭 가지고 들어가는 타이밍에 따라가 물을 건네면서 실내 구조부터 스캔한다. 뭐 서비스는 닭 한 마리 더 주면 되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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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켜졌네?
그치, 서비스는 주는 놈 마음이니까. 그래. 그럼 나 형사가 튀겨. 너 수원 살잖아.
충전 좀 했습니다.
통닭의 성지. 수원이 왜 통닭의 성지입니까?
내일 너는 술도 신발 숙제해라.
수원하면 갈비지.
나영사 부모님이 그 수원에서 왕갈비 키웠잖아요.
어짜.
알지도 못하면서.
제가 영화를 보고 있어서 소리는 조금 네, 예.
그럼 정 형사가 튀겨. 음. 음. 나는 나 일했을 때 정 형사님 똥맛 된장찌개
<laughs> 일단 애들 구간이에요.
기억나. 그 음식물 쓰레기.
구간을 가지고 옷도 갈아입힐 거고,
기억나. 미인놈입니다. 저는 종갓집 차장으로서 주방에 한번 들어가면 일이 없습니다.
아무튼 할 겁니다.
결혼은 다음 생에 하는.
일단은 소유부터 해보겠습니다.
아, 뭐야, 다 튀겨! 다 튀겨, 다 튀겨! 이렇게 말이 많아. 다 튀겨!
어머 어머 허리가 왜 이러니? 아, 나도 왜 있어? 자, 어머 어머. 주변이 좀 더러워요. 짠! 하면은 옷을 갈아입혀 보겠습니다.
야, 저건 뭐 백숙이냐? 응?
자, 일단은 이게 양말을 신겼는데요. 아니야, 뜨부! 강아지가 이거를 가져가려고 하네요.
뭐야, 이게 나 일부러 이러냐, 이거? 응? 이씨.
아니야. 그녀의 그림자. 자, 양말도 이렇게 해줄 겁니다.
이거 왜 맛있어? 누구야? 전데요.
아, 맞다. 필터 낄까?
에이, 몰라.
자,
말도 안 돼.
그거 미쳤구나.
여기 뒤에는 이렇게 생겼으니까 30분 정도 키려고 해요.
무슨 살았습니다. 어깨 네! 나영상!
조심해. 어?
잠깐만.
맞다. 머리 헤드 분리부터 해야겠죠?
뭐라고? 뭐래요? 어?
으악! 얘는 너무 세요. 어우, 이게 안 되겠다.
장사하죠?
이게 안 되겠네요. 너무 센데? 이거 제가 소유는 머리 헤드 분리를 자주 해본 적이 없어서 조심조심 벗길게요. 메이크는 안 닿았어요.
그대로 말해. 완벽한 프라이드였어. 양념치킨 주세요. 양념? 무슨 양념? 세상 치킨에 파는 양념이란 사실을 망각했다. 아무 양념이나 해. 내가 알고 있는 양념이라고는 우리 가게 왕갈비 양념밖에 없는데.
짠! 일단은 바지만 벗기면 끝이 나요.
그거 하면 되겠네.
근데 팬티를 갖고 와야겠구나.
왕갈비 양념.
잠시만 갖고 올게요. 아, 맞다. 소희도 어차피 팬티 갖고 와야 돼.
자, 이렇게 미니미니한 팬티를 갖고 왔습니다. 결국 그 마지막 영상은 삭제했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제 실친이가 유튜브를 알려줬어요.
양념이 특이하네. 이거 이름 뭐예요?
근데 왔으면 좋겠네요.
그 수원 왕갈비 통닭이요.
짠. 안구. 전에 보라색이 이뻐요? 이게 예뻐요? 이게 바퀴 낀 지 한 몇 달은 되긴 했지만 이게 예쁘죠? 저는 이게 예뻐요.
오, 엄마.
들어오셨다, 누구. <laughs>
진짜 맛있어.
어머, 안녕하세요.
응? 진짜 맛있어. 여기 있네.
나가셨. 어머, 안녕하세요. 들어오셨네. 오늘은 아가들 옷 입히고 놀 거예요. 소통하고. 자, 빤스를 쇽 입혀줬어요. 오늘은 원피스를 입힐 거라서 빤스를 입혀줘야 돼요. 네. 자, 그 다음에 속 치마를 입혀줘야겠죠? 이게 소유 거지, 이게 소유 거지. 이게 소유 거구나. 자, 이렇게 쌍둥이 걸로 사줘가지고 구분이 잘 안 갑니다.
훅 들어온 성공보다 좋은 실패를 택하겠다는 그 생각이 옳은 거겠지?
어머, 어머. 얘는 1년이 넘었어요, 데려온 지.
근데 여보, 나 부끄럽지가 않아.
너 혼자 얘기하고. 눈팅 중이신가요?
당신 참 고생 많았잖아.
눈팅 개요.
우리 이제 외식도 좀 하고 멋진 데 구경도 가고 그렇게 살자.
아야, 강아지씨, 강아지씨? 갑자기. 주인 욕심.
당신은 그럴 자격이 충분하니까.
아니에요. 나가세요.
지킴이 미래다. 수원 왕갈비 통닭.
눈팅 중이신가 본데. 여기를 이렇게 입혀줄 거예요.
정아, 정아, 나와서 무랑 소금 좀 담아.
그 다음에 이렇게 입혀줬으면은 팬티랑 속치마를 입혀줬으면은 원피스를 입혀줘야겠죠?
저 이거 다 마늘 다져야 되잖아. 야, 그러니까 재료 손질을 미리미리 해놨어야지. 그래가지고 어? 직업정신이 없어.
원피스.
그,
이거 잠못 갔죠? 그래가지고 저녁이라서 이거 원래 이거
아, 예.
아, 재료 하나도 없다, 씨.
예? 88,000원 나왔네요.
너 뭐대?
예.
안 내려와?
네, 9만 원 나왔습니다.
해가지고 이거 입힐 거예요.
내려와.
잠시만요.
네, 2,000원
근데 왜
이게
감사합니다.
대박 그때 대박 대왕이야.
머리가 분리가
대박이야.
예,
이제 가평 가서 재밌겠지.
빨리 와서 무랑 소금 좀 담아. 빨리.
잘 안 돼가지고 이렇게 누가 들어왔다가 나가셨다가 들어왔다가
저 밥 안 먹었어.
그거 그 뭐지? 어머 어머, 간지리가
구찌가 구찌가
뭐야 이거?
당신만 없다며.
아니, 그렇다고 이렇게 비싼 걸 먹었어.
돈 들었어.
일 잘한다는 안 거야.
놀래 울어.
돈을 그렇게 돌려.
자, 이거 실시간은 지울까요?
이거
여러분, 잡음 좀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야?
왜냐면 TV가 있기 때문에 맞추시면, 이거 지금 제가 보고
사장님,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있는 거 맞추시면은 그거 가요.
출연시켜줄 테니까 얼굴 막 가게 영자 깔고 가족 깔고 지인 깔고 저희는 그런 거 일체 없고요.
구독 가요.
아니, 그러니까 우리 가게를 TV에 내보내겠다.
가게 TV였습니까?
사람들이 좀 많이 들어오셨으면 좋겠네요.
사장님, 사모님, 아 저기 그 주방장들 얼굴까지 대문짝 모양 전국적으로 쫙.
어머?
아니, 저 진짜 시청률도 높고 잘 찍어드릴게요. 모욕감을 주시네.
짠!
감히 방송국 PD한테.
이렇게 입혔어요.
아, 아쉽다.
잠시만요.
우리 갈비집은 30년을 했어도 텔레비에 한 번도 못 나와봤는데.
머리가 딱!
야, 반복하는 형사 얼굴이 전국으로 나가면 돼, 안 돼?
뭔 변화가 있었는지 아시나요? 일단은 소희는 여기 있어요.
멍청아. 얼굴은 모자이크 처리해달라고 그러면 되지.
뭐야?
짠! 어머, 뒤에도 있었네.
그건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것들이 진짜. 야, 정신 안 차릴래?
평소에 입히던 대로 입히면은 참 좋을 것 같은데.
우리가 지금 닭 장사하는 거야? 야, 맨날 닭 튀기고 대문 닦다 보니까 니들이 뭔지 잊어버렸어? 야, 그럼 아예 이참에 사표 쓰고 본격적으로 닭집을 차리던가 이 새끼들아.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예, 수원 왕갈비 통닭입니다. 아, 단체요?
짠!
30, 아, 예, 가능합니다. 예. 아, 예.
이렇게 입혀졌습니다. 얼굴이 나오게 좀 찍어볼까요?
치킨 냄새만 맡아도 안 나오네.
어머, 여기 이런 거는 옆으로, 원피스는 여기로.
치킨.
자, 출연 시 강하신 우리 또부님, 여기서는 출연, 안 해주셔도 돼요.
지현아 출연신, 지현아 출연신. 아, 여기요.
근데 요거가
사장님! 제가 갑니다. 제가 가요. 여기요, 사장님.
누구 거가,
여기요. 야!
이거 너무 찐데?
아,
이거네. 하면은 이게 소일 것 같은데요? 이게 소일 건가? 이게 소일 건가?
안 받아.
아무튼 가발을 씌워보고 입혀볼게요.
뭐야, 씨.
어머 어머, 앞머리 왜 이래? 애들 속눈썹. 애들 속눈썹. 얘가 가발이 잘 벗겨지더라고요. 어머. 자, 홀리뱅 거 가발 사고 싶어요.
짠. 이렇게 자, 가발까지 씌워졌습니다. 근데 사진빨이 더 잘, 얘 눈이 자연스럽게 가려졌는데? 아무튼 사진빨이 더 잘 받는 건 소유고요. 실물이 더 이쁜 거는 소희입니다. 얘는 왜 이런 자세 먹니? 짠. 머리. 얘들은 서프를 안 간지 오래됐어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인형 사는데 그거 인터넷으로 사주려고 해요.
야, 우리 멘트 짤 사람 없어서 얼마나 혼난 거야?
이제 서프는 못 가요. 돈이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하여간 일하는 사람 따로 있고 노는 놈 따로 있다니까.
제가 사는 곳이 광주거든요.
누가 놀았는데요?
광주인데
왜 무전 안 받아요? 왜 전화 안 받냐고요?
여기서 서울까지 가려면은 돈이 기차비도 들고 시간도 너무 많이 걸려서 대기 타는데 그거예요.
바쁘니까! 우리도 지금 처음 알았어. 아니, 범인 잡으려고 하는 겁니까? 아니면 치킨 살려고 범인을 잡는 겁니까?
다 팔려요.
왜 화를 내고 그러냐?
그래서 전에
술 먹었냐?
이무에 떴습니다.
사고 싶었던 그 인형도 못 사고 대신에 얘를 산 거거든요.
뭐? 이무? 훔쳐 갔죠, 혼자서. 언제 쳐다봐도 이상하다면 똥 싸서 죽어라고.
안녕하세요. 얘 어머니 왜?
근데요, 양갈래 길이 나옵니다.
짠!
어느 쪽이 이무배인지, 우회전인지 좌회전인지 시청 방면인지 분당 방면인지 그 참담하고 막막했던 그 심정을
짠! 됐다. 아니야, 또 뭐야.
아시냐고요!
나가셨어. 또 왜 나가셔?
양념이냐 후라이드냐. 야, 그래서 뭐 그래서 둘 다 미쳤지?
짠.
근데 이 새끼가 그게 뭔 자랑이라고.
꿍.
야, 너만 죽뱅이 치냐? 180도 기름에 데이고 칼에 데이고 씨발 얼마나 쓰라린 줄 알아?
이게 예쁘나?
아따, 지금 현재 굉장히 쓰라렸을 거야.
이게 낫겠다.
토막 살인범을 잡아도 모자랄 판에 매일 닭이나 토막내고 있는 이 참담하고 막막한 심정을 너무들 아시냐고요!
이게 제일 예쁘죠? 나 아무도 없는데 나 혼자 왜 얘기하지?
하루에 양파 4자루 마늘 5쪽, 파 33장씩 까보셨습니까? 매일이 화생방입니다.
얘 목이 자연스럽게 혼자 들어가요.
234원.
잠시만요.
오늘 하루 매출액이야. 한 테이블당 3만 원이라고 치자. 그럼 내가 오늘 몇 개의 테이블 세팅할 수 있을 것 같니?
짠!
아, 그러니까요.
왜? 나 한 거, 아니, 저거야?
장사해서 돈 벌려고 그러는 거 아니잖아요.
짠!
왜 최선을 다하는데?
이쁜 우리 소유가 됐고요.
왜 자꾸 장사가 잘 되는데?
그 다음에 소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씨발 새끼. 아니, 개간장 섭외하라고 몇 번을 말하지 내가?
약간 잠옷 스타일이죠? 헤헤.
요즘 헤드창이 너무 겁을 주고 다닌다.
그 다음에 이렇게 있고요.
이야기 꺼내자. 나도 지금 지키고 있는 건데 그것도 못 느꼈네?
너는 여기 있어.
어?
그 다음에
죄송합니다. 니꺼 거래할 친구 하나 픽스해놨었는데, 아니 얘가 일거리가 없다고 알바를 좀 하다가 원래 잘 안 잡힌 놈인데 버스에 치여가지고
여기에 네, 가발 먼저 벗겨주고, 어머! 어머.
웃을 뻔했잖아. 입구 거래.
새끼가 대한민국의 정규직이 없어 바리바리로?
자,
말씀드렸다시피 테드찬 때문에.
안녕하세요.
너
처음 만난 사람들도 안녕하세요.
이거 많이 이 새끼야. 내가 자장자장 쑤셔줄게. 킹키라, 그거 가져다니지 말라고 했잖아.
자, 신발도 벗겨졌고요.
흉물스럽다.
얘는 이미 입혔고요. 얘는 이제 입힐 거예요.
참,
18분 뒤에 꺼요. 어쩌다 여기 된 것 같은데?
야,
영화 나가셨네?
물티슈 가져와.
짠. 팬티를 얼른 입히고 올게요.
선이야, 저 그냥 다리 잘라.
선비 씨 잠깐만. 왜 나를 잘라? 이씨.
어디까지 자를까요?
표시 났잖아. 치부 바지 부분 안 보일 정도. 회장님! 회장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진짜 잘하겠습니다. 어떻게? 그 중간선 건너뛰고 바로 거래하는 건 어떨까요? 그 회장님 사업사님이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요. 치킨은 선임이거늘.
설마 이 돈 주고 치킨을 먹겠어?
하도 아까 일부러 못 봤지.
안녕하세요. 얘들 분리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아니 얘들 텐션이 너무 세가지고 제가 할 때 너무 무서운 거예요. 텐션이 풀릴까봐. 왜 이렇게 들락하시냐고요. <laughs>
갑니다요. 네.
무서워서 이렇게 벗겨야 돼요.
차량은 100부 차고 회사비 이렇게 사우나 가는 데가 없는데 대한민국 이따가 좀.
슬퍼요.
아, 이거. 저기 500 몇 잔이라고 하셨지?
인사 한 번 안 해주시고 그냥 나가는 거 뭐지요?
성대치킨, 럭셔리 치킨과 소문내서 인증샷, 허세샷 찍으러 옵니다.
심지어 일본 럭셔리 관광객들에게는 필수 방문 코스란다.
짠!
이라시아이마세!
짠! 팬티 왜 이러니?
온다 하고 안 오는 게 계속 습한 거구나.
됐다. 일단 얘도 속바지를 먼저 입혀줘야겠죠?
저 새끼들이 아주 치킨을 우습게 하는 새끼들이야 저게.
짠!
무슨 계절 음식 취급하잖아. 여름에 민어 먹고 겨울에 대방어 먹어도 치킨은 매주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옳소! 그날 개업동 못 돌려서 미안하다고 하고 개업 닭이라고 해서 가져다줘. 맥주랑 콜라랑 잔뜩. 거기다 약탈냄새 재우자고.
짠! 어머 어머 어머.
언제 실내구조 스캔하고 언제 카메라 설치해.
이메일 안녕하세요. 인사 좀 해주고 나가세요. 저 지금까지 했던 분 중에 인사 한 번도 안 해주시고 나간 분이 엄청 많아요.
우리 어깨에 양심학과 경찰관 있지.
무슨 저런 새끼들한테 범죄 당했다고 뭐 저 새끼들은 뭐 범죄 자유는 잘 취해주는 거야?
한 5명이 들어오셨는데 그냥 들렁들렁 들락들락이에요.
저희는 아직 안 그랬다니까요.
네.
잘못되면 우리가 구속이에요. 이미 기름 냄새에 구속됐어.
똑!
난 미끄러워 죽겠어.
구간이에요. 구간.
어차피 무직권자 승인 못 받는 거 아니야.
구간으로 할 건데 얘가
약 먹여 그냥. 오케이?
이것들이 진짜 씨.
우와!
야, 장, 마. 그래도 쌈박이나 먹었다는 것들이.
아, 얘 옷 좀 입히고 올게요. 얘 텐션줄이 너무 강해가지고 입히기가 너무, 아니, 해도 분리하기 너무 어려워서 그냥 머리 위로 입힐 거예요.
야, 아무리 나쁜 새끼 무슨 경찰에서 나온 소리야? 야, 닭장사를 하면 닭장사해도 닭장사를 하는 사람이 형사의 형사야 임마.
조심조심해서.
근데 양아치짓을 하면 경기장 새끼야, 세월호 새끼.
지금 TV 보고 있어서 소리가 좀 있습니다.
요즘 세월호 새끼냐? 그럼 쟤네들처럼 이 새끼야 돈이나 잘 벌던가. 쥐꼬리만한 월급에 세금 낼 건 다 내고 있는 주제에.
언제까지 어깨춤은 추게 할 거야?
말하다 보니까 존나 이상하네. 씨. 뭘 봐 임마. 씨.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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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그래도 엄청나게 유지 잘하고 계셔.
예. 차단해 줬습니다.
니네가 지금 옮기는 거냐 아니면 말을 다듬는 거냐?
댓글 좀 달아주세요.
업무 보고서는 계속 작성하고
댓글이 하나도 없어요.
업무 보고서. 야,
큼큼.
잠복.
짠.
잠복. 야, 니네가 하는 게 뭐 있다고 맨날 잠복이야?
짠.
그것이 말입니다.
짠. 뿅.
잠복. 잠복.
오, 감사합니다.
생닭이 50마리. 응?
이렇게 오래 계신 분은 처음이에요.
생닭이 나 왜?
너 잘못 당한.
엥? <laughs>
야,
또? 왜 단추 어디 여기 있네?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할게. 어? 친절하게 할 수 있게.
얘 타투가 더러워졌어요.
자, 이번 조직 개편과 동시에 현 마약반은 100.
여기 봐봐요. 여기 이렇게 더러워졌어요. 호실? 발가락, 발가락. 짠!
자, 다시.
더러워졌다. 내 손도 더럽네?
예, 이번 조직 개편과 동시에 현 마약반은
더럽네? 더럽네?
받아, 사람 말 끊지 말고.
더럽네?
죄송합니다.
아무튼 여기 귀 밑에가,
지금까지 일어났습니다.
귀 밑에가 이렇게 더러워져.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시원한가요?
오, 속눈썹 길어.
예? 어디요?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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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자, 이렇게 손으로 빗질을 잘 해준 앨리스도 가발을 씌워줄 거예요. 짠! 어머, 어머, 얘 왜 이러니? 으짜. 짠!
세훈, 네.
짠!
신호 주면 바로 차단기 내려.
짠!
백 형사, 창문
네.
아무리, 아무리, 아무리가 생명이라고요.
반대편 사무장 복도에 100대 설치하고. 알겠습니다. 정호, 실내구조 스캔 든다. 내가 시범적이고 카드 건네고 신호 주면 시간 끌.
짠! 히메코.
1분 안에 네.
히메코 잘 어울려.
만약에 뭐 백 형사가 대기 중에 치고 들어간다.
얘는 키가 커서 나중에 사는 남자애도 위로 올려야 돼! 나 왜 이래? 얘들 안 될 것 같네요. 배경지 하나 사줘야 돼. 자, 시스루, 시스루.
쪽에서 미팅을 넣어주고 있는.
시스루 안 어울린다.
아무 있으면 많은 게 이뻐.
결정을 하셨.
짠! 됐고요. 이제 보닛을 씌워줄 거예요.
아담해 보일 수도 있고 그런 느낌이 너무너무 저는 좋았고 또 보시면요.
짠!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일단은 머리 위에 살포시 얹어주세요.
이게 뭐
제가 짧게 한 이유는 힘있고서 나와주는 게 예쁘겠죠? 이렇게 앞머리가 눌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
가장 큰 여기에 진짜 다들 우리가 왜 이러려고
손톱으로 긁혔는데? 아니겠지? 아니겠지?
BN이어도 그가 직접 다 원단부터 시작해서 그다음에 체크 패턴 넣는 거, 컬러 입히는 것까지 그가 직접 다 했는데 가격 제가 홈쇼핑 가격입니다.
안 까졌네요. 잠깐만, 여기 많이. 짠! 이렇게 조금 저보다 좀 더 느슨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짠!
정말 말도 안 돼. 이런 정말
안녕하세요.
과
처음 만난 사람들도 안녕하세요.
죄송해요. 지금 남성이
됐다?
요렇게 체크가 체크 체크가 많이 좋아지고요.
짠! 이제 얘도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정말 다양한 느낌을 낼 수 있는 게 오히려 이런 액세서리가 체크와 함께 어우러지는.
얘는 머리카락이 오늘 좀 이상하네요. 얘는 좀 정상적으로 됐고.
그래서 저희가 온 항상 보여드렸는데 나와면서 체크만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자, 원피스 같지만 드레스 같은 거. 자, 10분 더 할 거예요.
오늘은 신선한 디자인들이 더 이제 주력 상품들이거든요.
이제 이야기 좀 합시다, 여러분. 이야기가 없어요. 대화창에 댓글에 하나도 없다고요. 어머?
보니까 벨트로만 딱 크로스백이 되던데 하시는데 이거는 우선
어머? 자, 저 옷 좀 정리하고 있을게요.
되는 거고요.
인형들이랑 대화 좀 하고 계세요.
저희가 프라다의 벨트를 하나 더 드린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게 뒤통수 보시잖아요.
뿌액!
홀이 있어요. 이 홀에 끼우면 이렇게 요즘에 유행한다라는 벨트 크로스백으로 변신을 하는 거예요.
됐다. 네.
작년에도 벨트백은 굉장히 유행이었지만 이번 연도에는 훨씬 더 많은 여성분들께서 벨트백이 나왔거든요.
안녕하세요. 처음 만난 사람들 안녕하세요.
3way라고 보시면 돼요. 프라다의 벨트 하나, 아니면 크로스 하나, 벨트백 하나. 가격이 111만 9,800원.
어딨지?
여기에 무제 24개월 혜택 드리기 때문에 있게 나는 세련되게 하시는 분들은 이런 벨트백 하셔도 굉장히
요거. 어머, 나가셨네? <laughs> 어머, 나가셨네? 요거 샀는데 귀신놀이 하기도 재밌고 귓밥 하는 건데 짠!
지금 벨트백만 지금 이제 주인공은 마지막에 나온다. 강자는 마지막에 등장한다.
뭔가 이뻐. 뭔가 이뻐.
프라다의 바이돌 웨이트.
뭔가 이뻐.
이게 가로가 27cm 되는 딱 미디움 사이즈예요. 얘가 그레이 그리고 블랙 두 가지.
코비적. 오, 밝았죠.
조절은 고객님 마음대로 고객님 키에 따라서 하시면 됩니다.
밝죠. 뾰, 뾰, 뾰.
요런 식으로 스냅 버튼으로 하는 거. 이거 자체가 감각이 달라요.
10분 더 킵니다.
뭐 버클 처리 이런 게 아니라
자, 얘들 옷 입히는 건 다 끝났는데
딱 맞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조절을 못해요.
잠깐만 대충 끝났네.
근데 얘는 완전 제가 지금 이렇게 다양하게 길이 조절을
자, 여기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가 눌러주세요. 짠! 아무것도 안 들었죠. 뭐야, 저기 돈 있는데? 아니, 돈이래. 아니네? 옛날에 제가 여기다 종이돈을 넣어준 적이 있거든요. 근데 사라졌네요. 해. 아, 근데 저만, 예. 댓글을 달아주세요. 뿅. 조심조심. 아, 저 뉴페 드려요. 뉴페. 뉴페, 뉴페. 뉴페 드립니다요. 남아드려요, 남아. 짠. 짠. 안녕하세요. 저 틱톡 활동하고 있어요. 근데 안 알려줄 거예요. 제 얼굴이 나왔으니까. 어차피 얼굴 공개했는데. 부릉부릉부릉. 제가 이럽니다요. 뼈. 핸드폰 하고 싶은데 생방 때문에 핸드폰은 못 하고 있습니다요. 근데 생방을 계속 키고 싶어요. 재밌으니까. 근데 댓글 안 달아줘서 재미없네.
블랙은 기본인데 블랙은 그래서 안 보여드려도 될 것 같아요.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저도.
알아서도 이제 가져가시는 그 추세니까 얘가 light amber예요.
짠!
뭔가 밝아?
저도 이 방금 목소리가 어떻게 나온지 궁금하네요. 바람 소리만 나왔는지 뭐 어떻게 나왔는지. 여기 레이스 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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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요. 여기도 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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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거든. 여기도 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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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거든. 여기도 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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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요. 아, 맞다. 여기도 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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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요. 여기도 추랑 추랑 있어요. 네, 그렇다고요. 어머, 나가셨다.
패턴이 너무 강하잖아요.
음.
근데 얘는 가느다란 테 위에 이렇게 살짝 살짝 그라데이션이
자, 쓸데없는 거 보여주기 시작. 들어오셨다. 쓸데없는 거 보여주기 시작하니까 들어오셨네. <gasps> 어머!
이제 계속해서 제가 dark amber를 써서 보여드릴 텐데
어머! 이 앞머리에 라세리님 오셨어요.
거의 블랙이나 진배 없다니까요.
갑자기 소통방이라 했는데 구간이 뿅 나오셔서 깜짝 놀랐죠?
끼칠 순 없다. 아니 그리고 22g이에요.
이사가 필요해.
안경 낀 채로 주무시는 분들 계세요.
짠! 앞머리를 곱게 곱게. 왜 앞머리 딱 쪘어. 앞머리 뒤로 넣어버립시다. 됐다? 이거는 바세린입니다. 네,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요 테두리 이 부분도요.
이 다리 부분도 저보다 얼굴
안녕하세요.
텐션을 어느 정도 그리고 여기에 렌즈를
나 왜 이러니? 내 앞머리 점점 더 이상해지고 있어. 내가 왜 이런 것을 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너는 또 왜 넘어지니?
그냥 왜
안 되겠다. 뒤에 받칠 게 필요해요.
쓰실 수 있는 게 요 사이즈의 안경인데
우와! 짠! 아빠가 먹는 거.
22g 정도. 가벼워요.
뿅! 짠! 됐다. 내 손 왜 이렇게 더러워요?
최초 공개합니다.
저도 몰라요. 제가 제 손이 왜 이런지 아무도 모릅니다요.
자, 지금 시간 26분 정도 남았는데
짠! 내 손가락 왜 이러지? 아, 저 이거 손톱 여기만 왜 짧냐면은 여기 전에 손톱 뜯어졌어요. 약해갖고. 여기도 엄청 잘 휘거든요.
오겠습니다. 주문하고 계세요?
뿅! 노래 신청해주세요. 노래 틀어드려요. 뼈뼈뼈 뼈뼈뼈. 저 그러면은 5분 뒤에 끄구나. 아니다, 더 있을래. 신청곡 불러주세요. 얘 사진빨 안 봤죠? 어머 어머. 쭉. 얘 사진빨 안 봤죠? 됐다. 이 정도면 뭐. 앞머리. 자, 앞머리 뜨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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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면. 안녕하세요. 저는 규현이입니다. 자, 앞머리가 이상하니 앞머리 빗질 좀 해줍시다요. 아까 여기도 잘못 실수로 어? 한 명 나가셨는데? 바세린은 발려버렸거든요? 아니, 여기다가 이렇게 발라보려고 했는데 실수로 여기 묻혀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어떻게 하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짠! 앞머리를 빨까요? 얘를 감을까요?
저희도 즐겁습니다. 고객님들이 계셔서. 그리고 우리가
이 정도만 해주고 본인 어차피 본인 쓰면은 내려오니까.
저 별명이
왜 너는 여기 있는데 이쪽으로 있어야지.
똥순이에요, 제가.
자, 히메컷 한 부분도. 자, 아, 참고로 이거 제가 히메컷 한 거 아니에요. 이거 그거예요. 산 거예요. 히메컷 있는 걸로. 왜 다 나가시냐고요.
우와. 짠! 이건 당기면 돼요. 이거는 당기면 돼요. 이건 어디니? 이건가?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응? 짠! 짠! 됐다! 오늘은 3분 뒤에 끌 거예요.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생각보다 사람들이 너무 없네요. 나의 시나리오. 소리 좀 끌게요. 됐다. 근데 2분밖에 안 남았다고 한다. 몇 분이신가요? 24분이군요. 어머어머? 11시 14분이네? 6분만 하고 끌게요. 6분을 하고 끄겠습니다. 뭐하지? 이렇게 숙제를 안 하고 놀아도 뭐 할 게 없다고요. 힘, 띠. 아, 근데 저 포켓몬이라는 있잖아요. 그거. 8,000도넛 남겼었는데 8,000도넛에서 5,000도넛 써가지고 3,000도넛 남았어요. 저 전에 도도극이래. 황금 그거 4,000에 예약했거든요. 근데 3,000밖에 안 남았으니까 1,000이나 더 모아야 돼요. 망했어요. 근데 그거 겁나 재밌어요. 짠! 이렇게 했답니다. 됐다. 25분이니까 아, 그냥 끌게요. 너무 사람이 없는 것 같군요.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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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빠이.